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원한 알배기 물김치를 좀 담아 볼 거예요. 알배기는 이렇게 세 통을 준비했습니다. 이 정도 적당히 큰 거 알배기 배추, 오이도 세 개가 들어갈 겁니다. 무는 사분의 일 쪽 쓸 겁니다. 알배기는 이렇게 좀 떼서 할 거예요. 이렇게도 떼시고 여기 가운데를 동그랗게 파셔서 이런 식으로 잘라주면 똑똑 떨어집니다. 작은 거는 이렇게 그냥 두시고 조금 큰 거는 이렇게 반으로 좀 잘라주세요. 이렇게 다 다듬은 거는 깨끗한 물에 한 두 번 정도 깨끗이 씻어주세요. 배추를 깨끗이 이렇게 씻었어요. 씻어주시고 한번 절여줄 겁니다. 소금에 차곡차곡 올려주시고요. 천일염 종이컵으로 반 컵 정도만 쓰겠습니다. 물을 여기 사백 밀리리터 정도 됩니다. 여기 반 남은 걸 타주세요. 섞어주시고요. 위에 이렇게 견져주세요. 많이 안 절이셔도 되고요. 사십 분만 절일 겁니다. 이십 분 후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 오이 세 개도 좀 절여줄 거예요. 반으로 이렇게 쭉 갈라주시고 이걸 또 반으로 가르세요. 그래서 여기에 씨 부분을 살짝 이렇게 깎아내 주세요. 이걸 깎아내 주시고 절여서 하셔야지, 어, 절인 다음에 숙성이 되고 나서 먹을 때 오이가 아삭아삭하니 맛있어요. 이거를 씨를 제거 안 하시면 씨가 물르게 됩니다. 씨를 제거한 오이는 먹기 좋은 크기로 길게 딱 이 정도 잘라주세요. 오이는 천일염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물을 적당히 부어주시고요. 소금물이 살짝 잠길 정도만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하셔서 이것도 한 삼십 분을 두겠습니다. 그래서 십오 분에 한번 좀 드적거려 주세요. 무를 오이 모양으로 적당하게 이렇게 썰어 주세요. 길게 좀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이거는 좀 두껍게 하지 마시고요. 좀 얇게 적당히 두껍지 않고 너무 얇지 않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지금 먹기 좋게 얄쌍하게 썰은 무도 여기에 오이 절임물에 옆에 같이 넣어주세요. 소금물에 절여지면 어, 무도 아작아작하고 맛있어요. 무는 많이 절이지 않아도 됩니다. 시원하고 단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이가 절반 정도 절여졌을 때 무를 이렇게 넣으시고 무는 십오 분만 여기 담궈 두세요. 실파 삼, 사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람수는 십오 그램입니다. 홍고추 이게 열 개 분량이에요. 그리고 청양고추가 다섯 개 들어갈 거예요. 홍고추가 좀 매운맛이 좀 덜해요. 그래서 청양고추 다섯 개를 넣으면 매콤하고 시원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거를 넣고 갈아줄 거예요. 적당히 잘라서 믹서기에 넣어주세요. 청양고추를 넣으면 깔끔하고 청아한 맛이 나요. 물김치에 좀씩 여름에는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양파 이분의 일 쪽, 배가 사분의 일 쪽 들어갑니다. 배를 못 구하신 분들은 양파만 넣고 하셔도 괜찮아요. 마늘은 이게 이백이십 그램 정도입니다. 생강 칠 그램 썰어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새우젓을 좀 넣을 거예요. 새우젓 한 큰술만 수북이 주세요. 저는 풀을 쓰지 않을 거예요. 편하고 쉽게 담으세요. 밥을 크게 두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물김치에 물을 이 리터 가지고 사용할 겁니다. 여기 가는데도 적당히 좀 이렇게 넣어주시고 갈아주세요. 양념 갈아 놓은 거를 받쳐줄 겁니다. 이렇게 땅이 가는 채에 받쳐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이걸로 헹궈주세요. 물량은 이 리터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걸로 다 해주세요. 다 헹궈 넣어주세요. 아까우니까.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지금 홍고추를 열 개를 갈았는데요. 어, 이렇게만 하셔도 정말 깔끔하고 맛있어요. 근데 이 색깔이 좀 곱게 하실 분들은 여기다 고춧가루를 조금 첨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음, 그냥 바로 넣으시면 안 돼요. 이게 김치용 고춧가루잖아요. 좀 거칠어요. 그래서 한 스푼 정도, 한 스푼에서 뭐 한 두 스푼 정도만 넣으시고, 어, 여러분 취향에 입맛에 맞게 이렇게 드실 거면 넣으셔도 되고요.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살살 돌려가면서 불리시고 착착 이렇게 걸러주시면 색깔이 좀 더 고와지죠. 이렇게. 그리고 물로 다시 이렇게 헹궈주세요.
이 거품은 이 걸르는 과정에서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걷어내지 않아도 돼요. 근데 뭐 걷어내고 싶으시면 살짝 위에만 이렇게 걷어내 주세요. 여기 양념에 아까 새우젓 한 스푼을 크게 넣고 갈았어요. 꽃소금 하나, 두 큰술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설탕을 넣지 않을 거예요. 이 물김치는 설탕을 넣으면 좀 걸쭉하고 이렇게 국물 맛이 깔끔하지 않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티스푼, 차스푼으로 하나만 딱 넣어주세요. 그리고 매실액을 백 밀리리터만 넣겠습니다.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섞으시고 간을 좀 보세요. 음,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서 잘 섞으시고 조금 싱겁다 하신 분들은 조금 간을 좀 소금 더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맞춰서 드세요. 알배기 배추는 절여서 물에 한번 소금물을 헹궈주고 물기를 쭉 뺐습니다. 오이하고 무는 헹구지 않고 헹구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쭉 받쳐서 소금물만 쭉 빼주세요. 오이가 이렇게 낭창낭창하니 이 정도로 좀 절여주세요. 그래야 무르지 않고 아작아작하니 맛있습니다. 배추는 이렇게 하셔야 맛있어요. 너무 절이지 마시고 이렇게 살캉살캉하게 이 정도로 절여주세요. 오이도 중간중간 이렇게 넣어주시고 쪽파도 중간중간 넣어주세요. 알배기 배추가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요. 위에 물김치 국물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국물이 알배기 배추하고 오이하고 이렇게 장길랑 말랑하게 이렇게 부었습니다. 그리고 국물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생수를 더 넣으세요. 시원하게 더 넣으시고 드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소금 간하고 이것만 조금 더 넣고 본인의 입맛에 맞게 맞추시면 됩니다. 물을 더 넣으셔도 상관없으세요.
이렇게 짜작짜작하니 저는 이렇게 담을 겁니다. 자, 취향대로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완성된 알배기 물김치는 상온에 이틀만 딱 두시면 새콤달콤하니 아주 맛있게 익어요. 이렇게 하시면 냉장고에 두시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